약수와 배수 개념정리 시간입니다. 약수와 배수에는 여섯 개의 용어가 나옵니다. 용어는 서로 간의 약속이므로 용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암기하도록 합시다. 수학에서 용어는 대부분 한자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한자를 이해를 하면 용어를 익히는데 이해가 빨라질 수 있으므로 한자도 같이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수는 나눌 약의 셈수입니다. 나누는 숫자라는 의미겠죠. 본래 의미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숫자를 약수라고 합니다. 구의 약수는 구 나누기 일은 구고 구 나누기 이는 자연수가 안 되죠. 구 나누기 삼은 삼으로 나누어집니다. 구 나누기 사, 구 나누기 오, 구 나누기 육은 자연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구 나누기 칠, 구 나누기 팔도 자연수가 안되고 구 나누기 구는 자연수로 됩니다. 구 나누기 십은 자연수가 안됩니다. 즉 분모가 구보다 커지는 십일, 십이, 구보다 큰 값들은 모두 자연수가 안됩니다. 그래서 구의 약수는 일, 삼, 구가 됩니다. 두 번째, 공약수. 공평할 공, 나눌 약, 셈수. 공평하게 나눈 숫자라는 의미입니다. 두 개 이상의 숫자의 공통된 약수를 공약수라고 부릅니다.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를 물어보면 십이와 십팔의 약수를 각각 구해보고 공통된 부분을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이고 십팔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 됩니다. 그래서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는 같은 게 있는 일, 이, 삼, 육이 됩니다. 그리고 숫자의 반값에서 원래 숫자 사이엔 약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십이를 보면 십이의 절반값인 육부터 십이 사이에 있는 숫자 칠, 팔, 구, 십, 십일은 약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십팔을 보면 십팔의 절반값인 구에서 십팔 사이에 있는 숫자도 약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까지는 약수가 될 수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최대 공약수. 가장 최, 클 때, 공평할 공, 나눌 약, 셈수. 가장 큰 공약수를 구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고 하면 십이의 약수와 십팔의 약수를 구해보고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값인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즉, 최대 공약수는 한 개만 존재할 수 있고 최소 공약수는 일입니다. 모든 최소 공약수는 일이므로 최소 공약수를 묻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배수, 곱할 배, 셈수, 곱하는 수란 뜻입니다. 어떤 수에 몇 배가 되는지를 물어보는 용어입니다. 구의 배수는 구 곱하기 일은 구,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구, 오, 사십오, 구, 육, 오십사, 구, 칠, 육십삼, 구, 팔, 칠십이, 구, 구, 팔십일, 구구단이죠. 구구단은 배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의 배수는 구, 십팔, 이십칠, 삼십육 이렇게 나간다. 공배수, 공평할 공, 곱할 배, 셈수. 공평하게 곱한 수를 의미하고 두 개 이상의 숫자의 공통된 배수를 공배수라고 부릅니다. 삼과 오의 공배수를 구해보면 삼의 배수를 구하고 오의 배수를 구한 다음 공통된 배수를 찾으면 됩니다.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렇게 나갈 거고 오의 배수는 오, 십, 십오, 이십 이렇게 나가겠죠. 그러면 삼과 오의 공배수는 십오, 삼십, 사십오 뭐 이렇게 나가게 되겠죠. 여섯 번째, 최소 공배수. 가장 최, 작을 소, 공평할 공, 곱할 배, 셈수. 가장 작은 공배수를 구하라는 용어입니다. 그러면 삼과 오의 최소 공배수는 삼의 배수와 오의 배수를 구하고 나온 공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숫자이니까 십오가 됩니다. 최대 공배수는 알 수가 없겠죠. 얼마나 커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최대 공배수를 물어보진 않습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용어를 정의하면 공약수는 두 개 이상의 숫자의 공통된 약수이고 공배수는 두 개 이상의 숫자의 공통된 배수입니다. 최대 공약수는 가장 큰 공약수였고 최소 공배수는 가장 작은 공배수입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수를 나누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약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숫자 한 개 나누기부터 먼저 해보죠. 그냥 일반적인 나눗셈입니다. 사백구십칠에서 팔을 나눴을 때 얼마가 되는지를 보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구하죠. 백자리가 사인데 나눈 게 팔이니까 백자리에서 나눗셈을 못하죠. 그래서 십자리까지 사십구를 팔로 나눕니다. 육, 팔, 사십팔이 되고 남은 건 일과 칠이 되겠죠. 그럼 다시 십칠을 팔로 나누면 팔이 십육이니까 십육이면 나머지가 일이 되겠네요. 사백구십팔 나누기 팔은 몫이 육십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번엔 두 자리로 나눠보죠. 사백구십칠 나누기 이십팔. 이십팔로 나눠야 되니까 바로 십의 자리까지로 보고 이를 하면 넘어가니까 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일, 이십팔 빼주면 이백십칠. 뭐가 될까요? 팔, 팔이 십육, 팔, 팔, 육십사니까 넘어가네요. 칠, 칠로 하면 백구십육, 나머지가 이십일. 이십팔로 나누면 몫이 십칠이 되고 나머지가 이십일이 됩니다. 이번엔 네 자리를 나눠볼까요? 사천구백칠십을 오십팔로 나누면 두 자리로 끊었을 때 오십팔이 사십보다 크니까 안 되죠. 그러면 세 자리로 끊고 사백구십칠에서 오십팔을 나누면 팔이 되겠네요. 팔로 나누면 사백육십사가 되고 빼주면 삼백삼십이 남습니다. 뭐 오로 나눠주면 이백구십이 되고 나머지는 사십이 됩니다. 숫자 한 개 나눗셈을 할 때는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 나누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두 개의 숫자를 나눌 때는 나누기 기호를 반대로 눕혀서 계산하면 편합니다. 십이와 십팔은 짝수이므로 가장 작은 숫자인 이로 나눌 수가 있겠죠. 이로 나누면 십이는 육이 되고 십팔은 구가 됩니다. 육과 구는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삼으로 나누어지겠죠. 삼으로 나누면 육은 이가 되고 구는 삼이 됩니다. 이와 삼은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죠. 그러면 나누기가 끝난 겁니다.
왼쪽의 두 수는 공약수에 해당됩니다. 왼쪽의 두 수를 곱하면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리고 나누어지지 않은 숫자를 까지 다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이, 삼, 이, 삼을 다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우리가 구구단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십이와 십팔은 육으로 나눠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육으로 나누어도 십이는 육으로 나누면 이가 되고 십팔은 삼이 되겠죠. 이, 삼은 더 이상 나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최대 공약수를 육으로 볼 수 있고 최소 공배수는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니까 똑같이 삼십육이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 풀어든 상관없지만 나눗셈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고 풀어보도록 합시다. 숫자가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십이와 삼십과 사십팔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세 수를 나누어야 합니다. 모두 짝수이니까 이로 나누어지겠죠. 이로 나누면 육과 십오와 이십사가 됩니다. 육, 십오, 이십사는 삼의 배수이므로 삼으로 나눌 수 있겠죠. 삼으로 나누면 이와 오와 팔이 됩니다. 이와 오와 팔은 서로 공통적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삼이 최대 공약수가 되므로 이 곱하기 삼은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와 팔은 나누어집니다. 오가 안 나눠질 뿐 이와 팔은 나눠지니까 나눠지는 것은 다 나눠집니다. 이를 나누면 일이 되고 오는 그대로 오고 팔은 사가 됩니다. 최소 공배수는 안 떨어질 때까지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이, 삼, 이, 일, 오, 사를 모두 곱한 이백사십이 됩니다.